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JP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컬리지 다네무라 EL 디자인 전망 좋은 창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올여름 주택시장이 강력하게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은 10월에 매매 건수가 감소하고 중간 가격이 전달과 변화가 없어 불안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부동산 연구소 REINZ의 10월 주택 매매는 5,619건으로 9월에 5,762건보다 감소했습니다. 오클랜드 경우 10월 매출이 9월에 비해 2.9% 감소했고 오클랜드를 제외한 나머지 전국의 경우 한 달 매출이 2.2% 감소했습니다. 10월 판매 희망 주택 건수가 9월 대비 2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10월에 소위 회복의 청신호가 켜지기를 바라던 사람들에게 10월의 매출 감소는 특히 걱정스러운 일이 됐습니다. 한편 9월과 10월 사이 총 판매 가능 부동산 수가 9% 증가했습니다. 10월 매출은 9월과 비교하면 감소했지만 지난해 10월과 비교하면 8.0% 증가했습니다. 2021년 10월과 비교하면 24.9% 감소했고 2020년 10월과 비교하면 38.8% 감소했습니다. REINZ의 10월 전국 중앙 판매 가격은 79만 5천 달러로 9월과 변동이 없었고 작년 10월과 비교하면 2.8% 하락했습니다. 매달 매매되는 부동산의 혼합 변동을 조정하는 REINZ 주택 가격 지수는 9월과 비교하면 10월에 1.1% 상승했지만 시장이 침체의 바닥을 헤매던 지난해 10월과 비교하면 2.5% 하락에 머물렀습니다. 지난달 의류와 내구재 지출이 모두 급감한 것은 금리 인상으로 인한 지속적 영향이 소비자들의 지출을 옥죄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에 따르면 10월 총 전자카드 지출은 계절 조정 기준으로 0.3% 감소했습니다. 소매 지출은 0.7% 감소했고 연료와 자동차를 제외한 핵심 소매 지출도 0.7% 감소했습니다. 연간 기준으로 같은 기간 약 5.5% 증가한 인플레이션에 따라 카드 사용액이 조정되지 않은 점을 감안하면 실질 소매 카드 사용액 감소율은 전년 동기 대비 7% 감소에 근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10월 수치의 일부 세부 사항과 관련해 통계청은 해당 달의 의류 지출이 2.1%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가구와 하드웨어 및 가전제품 소매업, 약국과 화장품 및 화장품 소매업을 포함한 내구재는 1.1% 감소했습니다. 웨스트팩 수석 경제학자인 사타시 렌즈우드는 뉴질랜드의 소매 부분이 분명히 감소하고 있으며 월지출 감소는 웨스트팩 경제학자들이 예상했던 변동이 크지 않게 유지될 것이라는 결과에 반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ASB 수석 경제학자 킴 먼디는 가계들이 생활비 부담이 장기화되는 상황에서 지출을 줄이고 있다는 사실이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다고 말하며 연간 기준으로 현재 소매 카드 지출도 2% 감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민당의 크리스토퍼 럭슨 대표는 정부 구성을 위한 협상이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최종 선거 결과가 발표된 후 13일이 지났으며 이는 2017년 정당이 합의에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보다 하루가 더 지난 것입니다. 럭슨은 세 대표들이 수요일에 선거 이후 처음으로 함께 만났으며 회담이 잘 진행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럭슨은 우리의 각자의 선언문의 모든 세부 사항을 검토하고 있고 우리는 큰 진전을 이루고 있으며 최종 단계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당이 몇 가지 세부 사항을 검토할 것이며 두 파트너 정당 모두와 만날 것이지만 최종 합의 시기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세 당사자가 우리의 목표에 대해 폭넓게 일치하고 있다고 전하며 그는 오클랜드에서 새 정부 발표가 있을 가능성은 있지만 확실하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027-225-1239입니다. 감사합니다.
국민당 재무대변인 니콜라 윌리스는 국민당의 외국인 주택 구매자 세금 부과에 대한 입장 표명을 거부했지만 감세 패키지는 책임감 있게 자금이 조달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윌리스는 뉴질랜드인들을 위한 세금 감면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을 고수했지만 여러 차례 요청에도 불구하고 200만 달러 이상 판매된 주택에 대한 외국인 구매자들에게 세금을 부과해 자금이 조달될 것이라는 국민당 선거운동을 통해 밝힌 제안에 대한 답변은 거부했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동안 윌리스는 국민당이 약속한 세금 감면을 이행할 수 없으면 재무장관직을 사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세금 계획의 다른 측면에 대해서는 동일한 약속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윌리스 부대표는 또한 협상이 마지막 단계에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며 우리는 서면 합의서 각 부분의 세부 사항을 실제로 검토하고 있으며 문자 그대로 구절별로 문장별로 검토를 진행하고 있고 모두가 만족한다고 전했습니다. 윌리스는 우리들은 가능한 최고의 결과에만 집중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새로운 조사에 따르면 뉴질랜드인의 60%가 뉴질랜드 정부가 가자지구의 즉각적인 휴전을 촉구해야 한다는 데 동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8세 이상의 뉴질랜드인들은 뉴질랜드 정부는 더 이상의 민간인 사망을 방지하기 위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서 즉각적인 휴전을 촉구해야 한다는 견해에 대한 동의 여부를 묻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참가자 중 35%는 강력하게 동의했고 25%는 동의했으며 19%는 중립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동의하지 않는다는 5%, 매우 동의하지 않는다는 7%, 확신하지 못한다는 9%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응답자의 60%가 정부가 휴전을 촉구해야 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도 좌파 성향 정당 유권자들이 이 성명에 동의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녹색당은 76%, 노동당은 70%, NZ 퍼스트는 47% 및 액트는 43%로 전체의 59%입니다. 이번 조사에는 총 1,040명이 참여했으며 오차 범위는 3%포인트입니다. 뉴질랜드의 인구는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65세 이상 인구는 전체 인구의 15%를 차지하고 있지만 2050년에는 이 수치가 25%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치매 환자는 앞으로도 계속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이며 2050년까지 16만 7천 명이 넘는 뉴질랜드인이 치매에 걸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타우랑가 인구수보다 많은 수로 뉴질랜드는 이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노인 요양 부분의 인력 부족으로 인해 돌봄이 필요한 치매 환자가 약 3만 명 정도 누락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그리고 여성은 더 오래 살기 때문에 남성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30% 더 높고 마오리와 파시피카는 치매에 걸릴 가능성이 더 높으며 시간이 경과된 후 진단을 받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치매 진료비도 엄청나게 비쌉니다. 집에 머물면서 개인 간병인의 돌봄을 받기로 결정했다면 비용은 시간당 $50가 될 수 있으며 각 방문은 최소 3시간 이상 하루에 두 번씩 방문하는 경우 하루에 $300가 소요됩니다. 거주형 케어 비용을 지불하는 것도 비용이 많이 들고 혼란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요양원에 가서 살기로 선택한 경우 환자의 자산 가치가 14만 9,845달러 이상인 경우 하루 최대 $200, 즉 연간 총 7만 3천 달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경제적인 비용일 뿐이며 치매에는 엄청난 정서적 비용도 지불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 주식시장의 급등은 세계적인 금리 인상 주기가 느려짐에 따라 키위 투자자들에게 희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둔화되고 양호한 인플레이션이 투자자들을 자극하며 글로벌 증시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키위들은 지난 한 주 동안 상승세를 보였던 키위세이버 계정에서 국내 주가 급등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밀포드 에셋 매니지먼트의 매니저 펠릭스 포크는 2년간 상당히 저조한 수익률을 기록한 후 마침내 키위 투자자들에게 어느 정도 안도감을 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포크는 지금은 시장에 매우 좋은 시기이며 미국 시장이 그것을 주도하고 있다고 언급했고 이 중 일부는 투자자들의 변화와 잠재적 중앙은행 정책의 금리 인상에 방향 전환을 기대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타프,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75원 89전, 한국에서 보낼 때 783원 64전, 한국에서 받을 때 768원 14전입니다.